자, 이천십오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십팔 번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문제는 글의 목적 문제죠. 지문 내용이 평이하기 때문에 출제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은 편이에요. 자, 갑니다. Dear Mister Franklin, I'm writing regarding your company's job offer. 자, 여기서 regarding이라는 분사가 나왔는데 이 분사는 전치사화된 분사입니다. 그 뜻은 about와 같아요. 뭐뭐에 관하여라는 뜻입니다. 요거 관련된 표현들을 갖다가 정리하고 싶으면은 증명 영어 밴드에서 관하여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거고요. 자, 이렇게 전치사화 되었을 때는 concerning도 마찬가지예요. 모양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능동수동 따져가지고 ing, pp 고르면 안 돼요. 무조건 여기서는 ing를 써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귀사의 직업 제의와 관련하여서 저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I am very grateful. 자, I am very grateful. Grateful 하면 감사하는 이라 뜻이에요. 매우 감사합니다. For 이하에 대하여, 음, for this opportunity. 이러한 기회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마찬가지 I am이죠. I am strongly considering accepting it 할 때에, 자, 이 consider라는 단어가 뒤에 ing가 붙은 이유는 단순해요. 여기 지금 am considering 현재 진행 시제죠. 예. 근데 그 뒤에서 왜 ing가 나와야 되느냐? consider가 동명사 목적어냐 부정사 목적어냐라고 했을 때 동명사 목적어만 취하는 동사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얘가 주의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해석으로 구별하죠. 앞으로 뭐뭐 할 것을 동사하다라고 할 때는 부정사를, 그리고 이미 뭐뭐 하고 있는 것을 혹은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동사하다라고 해석될 때는 어, 부정 아, 동명사 목적어를 취하는 게 일반적인데 consider는 앞으로 뭐뭐 할 것을 고려하다잖아. 근데 해석이랑은 정반대로 동명사 목적어만 취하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는. 자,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strongly 뭐 강하게 어, 강력하게 한번 고려해보 어, 그것을 수용할 것을 고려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받아들일 생각도 있어요. 하지만, 자, 여기서 지금 연결사 하지만 however가 나왔는데 물론 이거 자체로 연결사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역접의 연결사가 이끌어주는 문장은 항상 문장 삽입의 대상이에요. 어디서 논리적인 맥락을 뒤집었느냐라고 물어보고 싶기 때문에 이 문장은 자, 이렇게 꺽쇠 놓을게요. 문장 삽입의 대상입니다. 고려는 하고 있지만, 자, I have concerns. 자, 여기서 concern의 뜻은 중요 어휘가 하나 나왔네요. 자, concern의 뜻은요. 그 세 가지 뜻이죠. 적어줄게요. 관심사라는 좋은 뜻도 있고 우려, 걱정이라는 안 좋은 뜻도 있어요. 그리고 관련성을 나타내는 의미도 있습니다. 가운데서 뭐냐라고 한다면 나는 지금 걱정이 있어요 라는 뜻이죠.
자, regarding 마찬가지 위에 나왔던 전치사처럼 쓰이는 분사입니다. 능동수동을 따지면 안 돼요. 뭐랑 관련해서? Your request. 당신의 request 하면은 뭐야? 제안이죠. 자, 그 위에 나왔던 뭐를 받아주고 있는 거야? Job offer를 받아주고 있는 거야. 어, 귀사의 제안과 관련하여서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것도 표시를 해주고 넘어가겠죠. 이게 비스듬하게 되어 있는 게 정답이에요. 어, for the, uh, for an answer by December first, twenty fifteen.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일 일까지. 자, 여기서 by는 뭘 나타낸다? 기간의 전치사 by는 언제 언제까지가 마감이란 얘기야. 그때까지 for an answer. 그 답변을 원하는 그러한 요청이죠. 예. Request for an answer. 답변을 달라는 요청이에요. 그러한 요청과 관련하여서 나는 걱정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가고 싶기는 한데 그때까지는 답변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As you know, 당신도 아시는 것처럼 할 때 이 as는 자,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그런 양식과 형태로 줄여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양태부사절이라고 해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주어가 동사하는 대로, 주어가 동사하는 바와 같이 등으로 해석되고요. 이게 만약에 구어체라면 like랑 바꿔 쓸 수도 있는데 like는 원래 접속사로 쓰면 안 되죠. 동사나 전치사인데요. 구어체에서는 like you know라고 쓸 수도 있기는 해요. 지금은 문어체니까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equal이 아니라 유사 표현을 했습니다. 유사 표시. 자, 당신도 아시는 것처럼 accepting this offer가 지금 동명사 주어죠. 이 제안을 수용하는 것은 would require moving my family across several states. 자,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뭐를 요구하게 되냐면은 자, 여기 moving부터 끝까지가 require의 동명사 목적어죠. 그죠? 뭐뭐 할 것을 요구하게 된다. 자, 뭐 요구 동사 목적어로는 부정사가 와도 됩니다. require to move에도 뭐 큰 문제 없고요. 뭐 시험 문제는 안 나오겠죠. 자, 그래서 내 가족을 move A to 어, across B군요. 자, 우리 가족을요, 몇 개의 주를 갖다가 건너서 move 한다는 건 막 이사를 시키는 거죠. 이사를 시키는 것을 요구할 터입니다. 진짜로 이걸 받아들인다면요. 하고 지금 뭐 해보는 거야? 어, 받아들이면 이사를 해야 될 텐데라고 가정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will을 쓰지 않고 가정법 과거로 would를 쓴 거예요. 넘어가서 I have a child in elementary school and my wife needs to care for her mother who lives here. 나는요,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문장이요. 그 뒤에는 우리 부인은 need to 부정사 뭐뭐 할 필요가 있어요. 자, 뭐 할 필요가 있느냐? care for는 지금 take care of의 뜻이죠. 돌보다야. 알겠죠? 하나 더 있어요. look after라고 써도 괜찮아요. look after.
뒤를 봐주는 게 돌보는 거죠. 예. 그래서 엄마를, 그녀의 엄마는 뭐 나한테는 뭐 장모님 되시겠죠. 예, 장모님을 돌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야. 이 장모님 어디 사세요? Who lives here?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장모님이에요. 근데 우리가 몇 주를 건너서 이사를 가버리면 장모님을 돌볼 수가 없겠죠. 그리고 내 아들내미는 뭐야? 전학을 가야 되겠지. 자, 그러니까 나 혼자 몸이면은 홀홀단신으로 홀가분하게 가겠는데 이렇게 딸린 식구들이 많다 보니까 가기가 좀 걱정이 된다. 자, 이런 얘기고요. 그러니 십이월 일 일까지는 금방 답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넘어가서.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 결과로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뭐가 나 가능하다? As a result라는 연결사 물어볼 수도 있고 혹은 문장 삽입이 가능합니다. As a result를 했으니까 여기부터는 이제 결과가 되는데 뭐의 결과냐고 물어보는 거지. 앞에 여러 가지 제약이 있었던 결과로 이 말이죠. I would like to ask. 자, 할 때에 여기 지금 would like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would와 like는 합치면은 그냥 want하고 똑같은 말이야. want로 바꿔도 돼요. 나는 to 부정사 하기를 원합니다. 그럼 want는 무슨 동사? 부정사 목적어만 취하는 동사죠. 소망, 기대, 예정, 결정. 소망, 기대, 예정, 결정의 뜻을 가진 말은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소망, 기대, 예정, 결정한다가 어울리기 때문에 부정사 목적어만 취합니다. 자, 이때 want는 소망의 동사죠. 자, 그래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 말이죠. 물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to 부정사 구가 그쵸. want의 목적어인 하나의 덩어리 명사 구인데 그 구 안에서는 얘가 무슨 역할해? 나름대로 자기 구 안에서 준동사는 동사 역할하죠. 부정사나 동명사나 분사는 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준동사라고 불러요. 더 이상은 동사가 아니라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구가 되었지만은 원래 동사 성질을 버리지 않아요. 자기 구 안에서는 여전히 동사기 때문에 자, 지금 타동사 ask 물어보려면 대상이 필요하잖아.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대상인 목적어 나와야 되겠죠. 어 그럼 여기는 목적어 절일 테니까 그 품사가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절은 뭐 명사절이겠구나 라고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대시 대시 찍어 놓는 거는 주절의 문장 성분이 아니라 이 명사 구 안에서의 문장 성분임을 표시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인데 that절 쓸래 if절 쓸래 물어보고 있어요. 자, that 뒤에는 완전하니까 that이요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if 뒤에도 완전한 절이 와요. 요거는 그럼 어떻게 구별해야 되느냐? 해석이 다르죠. 명사절 that절은 완전한 문장 앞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명사절에 접속사를 붙여놓은 거고 얘는 if는 어떻게 해석돼요? 명사절일 때 뭐뭐 하는지 아닌지 따위로 해석되죠. 즉 맥락이 다릅니다. that절은 확실하게 정해져 있을 때 쓰고요. 확정. if절은요. 뭐뭐 하는지 아닌지 의문의 맥락일 때 쓰는 거예요.
자, 지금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다 정해져 있다면 굳이 물어볼 필요가 있을까? 없겠죠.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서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고 싶습니다. 하는 게 자연스러우니까 정답은 뭐가 된다? if가 되는 거예요. 모양 가지고 구별하려고 들면 안 됩니다. 둘 다 뒤에가 완전해요. 자, 그리고 명사절, if절은요. 사실 어디에 포함되는 거야? 이거 뭐로 바꿀 수 있어요? whether로 바꿀 수가 있죠. 명사절의 접속사 whether 주어 동사는요. 주어가 동사하는지 아니면 뭐뭐 하는지라고 해석되는데 명사절이니까 역할이 뭐야? 명사 역할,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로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if 주어 동사의 명사절은요. 주어 자리에서 못 쓰고요. 목적어 자리에서 못 쓰고요. 음. if절 같은 경우에는 명사절일 때 주목보 중에서 주어 자리에서도 못 쓰고 보어 자리에서도 못 쓰고 타동사 목적어 자리에서만 쓸 수가 있는데 지금 ask의 목적어 자리니까 if가 나온 거죠. 그죠? 자, 그러니 당연히 whether는 뭐야? 주목보에 다 되니까 지금 이 if를 whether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if는 언제든 그래서 whether로 바꿀 수가 있는데 명사절일 때야. 근데 whether는 목적어 역할 할 때만, 동사의 목적어 역할 할 때만 if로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래서 you might consider. 자, 당신이 고려해 주실 수 있는지 아닌지를 한번 물어보고 싶다 이 말이죠. 뭐를? 자, 아까도 나왔었죠. consider는 어떤 동사다? 앞으로 뭐 뭐 할 것을 고려하다니까 부정사일 것 같은데 해석이랑 정반대로 동명사 목적어만 취하는 동사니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명사절 안에서 you가 주어, consider가 동사, giving 이하가 뭐야? 목적어 역할하는 동명사 구조. 뭐를 고려하냐면 giving an additional week. 추가적인 한 주를 나에게 제공해 주는 것을 고려해 주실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한 주만 더 말미를 달라, 대답을 드리기 전에. 이런 얘기예요. 자, 어떤 한 주야? 그런데 이렇게 수식한다고 봐도 되고 목적 부사로 봐도 됩니다. 귀사의 제안을 내가 고려해 볼 수 있는, 정말로 이거 다 데리고 갈 수 있는지 고려해 볼 수 있는 한 주만, 추가적인 additional 추가적인 한 주만 더 말미를 주실 것을 어, 고려해 주실 수 있는지 그렇게 한번 물어보고 싶다 이 말이에요. 어디 보자. 요 문장은요. 그 서술형으로 나오기에는 지나치게 난이도가 높지만은 뭐 would like 뒤에 to ask라든지 그리고 that 대신에 if라든지 그리고 consider 뒤에 giving이라든지 이런 어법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낼 수가 있는 문장입니다. 알겠죠? 어법에 주의하세요. 앞에 있는 연결사랑 문장 삽입도 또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문 전체에서 이 문장이 제일 중요하네요. 왜냐하면 여기서 글의 목적도 드러났잖아요. 그죠? 자, please let me know. let이 무슨 동사야? 예, 학교에서 사역 동사라고 배운 사람도 있고 나한테 오대 동사라고 배운 사람도 있죠. 어느 쪽이든 know는 돼도 knowing은 안 되죠. 이미 하고 있는데 뭘 허락을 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let 목적어 원형 부정사 목적보어입니다. to know도 안 되는 거 알죠? 그래서 아무쪼록 제게 알려주세요. 음, 제가 알도록 해주세요. 뭐를?
자, 이 no가 물론 여기서부터 끝까지 하나의 덩어리 형용사 구로서 보어 역할을, 목적 보어 역할이죠. 목적어 뒤에서 목적 보어 역할을 하는 구지만 자기 구 안에서는 얘가 무슨 역할을 한다? 동사 역할을 하고 있죠. 그것도 대상이 필요한 타동사니까 뒤가 또 목적어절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that 할래 if 할래 물어보고 있어요. 명사절 that절이 목적어 역할하니 아니면 명사절 if절이 목적어 역할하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아까도 마찬가지 뭘로 구별한다? 해석으로 구별했을 때, 즉 몰라서 주어가 동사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려달라는 얘기니까 if가 맞습니다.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다 정해져 있는 것을 나한테 굳이 안 알려줘도 나는 알고 있다는 얘기가 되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if this extension can be made, 자, extension이라고 하면은 extend라는 extend, extend라는 동사의 명사형입니다. extend는 일차원적으로 선이야, 선. 선을 쫙 늘려가지고 기간을 연장하다라는 뜻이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extension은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 나오는 intention은 보이죠? 의도나 의향이라는 뜻이니까 아니 되옵니다. 아, 아, intention이 지금 이렇게 나왔구나. 아, 그러면 의도 의향이 아니라 강도 세기란 뜻이고요. 어, 이렇게 나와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자, 계속 하겠습니다. 뭐 어느 쪽이든 extension을 intention으로 바꾸지 말 것. 그 다음에 이러한 기간 연장이 기간 연장이 지가 하겠어요? 해지겠어요? 예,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can be made란 수동으로 와야 됩니다. 이러한 기간 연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아닌지 모르니까 뭐야? 알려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따라서 if절입니다. 물론 이 if를 뭘로 바꿔도 된다? 아까 얘기했듯이 whether로 바꿔도 괜찮습니다. 목적어 역할하고 있으니까 if를 썼는데 whether 주어 동사는 주목보에 어차피 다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십팔 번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